안녕하세요. 비타민 첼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 저는 첼리스트 박진아입니다. 비타민 첼로의 중급 과정에서 배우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중급 과정에서는 2, 3, 4 포지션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.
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엄지손가락은 첼로 목의 맨 밑에까지 내려오시고요.
중급 과정에서 배우게 되는 2, 3, 4 포지션에 대해서 설명하는 화면입니다.
여기죠. 평소에 이 포지션에서 넷째로 잡았던 이 음정을 첫째로 벌리고 벌리고 벌리면 다 한 자리에 있는,
4포지션까지 배우시게 되면 첼로의 중간 위치까지의 높은 음역대를 여러분들이 연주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여기까지 왔고요.
2, 3, 4 포지션에서 여러분들이 비브라토를 통해 연습하실 수 있도록 비브라토 공부하는 시간이 있습니다.
위에 팔, 아래 팔이 함께
비브라토란 소리를 윤택하게 하고 또 굉장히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.
비브라토 없이 두 번째 여기 라 솔파 하고 넘어올게요.
비브라토를 2포지션에 3포지션에 4포지션에 모두 다 적용해서 연습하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제 1포지션부터 4포지션까지 여러분들이 이동하면서 연습을 하시게 됩니다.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포지션 이동하실 때 화면 속에 저를 보시면서 함께 따라 하시면 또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, 솔 플랫까지 가야 돼요. 여기죠. 미 플랫에서 이렇게 가실 때 좀 멀지만 미 플랫에서 넷째 벌려서
4포지션까지 배우고 나면 여러분들이 연주하실 수 있는 곡의 폭이 상당히 많아집니다. 많은 곡들을 여러분들이 접하실 때에는 화음도 나오게 되고 harmonics도 나오게 됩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장면은 harmonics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
이 라의 위치에 손가락을 지판에 꽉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지판 위에 살며시 얹어만 놓으면
그래서 자연적인 harmonics가 또 첼로의 2분의 1 지점에서 어떻게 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 화면입니다.
harmonics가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이 2분의 1 지점은
그리고 나면 굉장히 다양한 그리고 유명한 클래식 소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.
깨끗하게, 그 다음에 시도시.
팝송들도 만나보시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졸업 연주를 하시게 되는데요. 바흐와 베토벤의 미뉴엣을 연주하시고요. 그리고 You Raise Me Up을 졸업 연주곡으로 연주하시게 됩니다.
둘.
이 곡들 연주하시고 연습하시면서 4포지션까지 잘 소화하시고 잘 배우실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